하루에도 수백 개씩 쏟아지는 경제 뉴스들.
복잡하고 재미없고 깊이가 없어서 실망하셨습니까?
복잡한 건 쉽게,
쉬운 건 재밌게,
재미있는 건 깊게 전해드립니다. 뉴스는 이해다.
언더스탠딩, 유튜브에서 언더스탠딩을 검색하세요.
좋아요 안 누른 당신 부끄럽군요. 구독 누르러 가세요.
네, 아 재밌었네요.
자, 이제 정프로의 아니 시간이 이제 끝났어요.
전성시대네요, 전성시대.
보니까 다음 주제가 부동산이야. 부동산은 제가 아는 게 진짜 없어요. <laughs> 네, 부동산이야.
<laughs> 네, 네,
아, 요때는 이프로님이 계셔야 되는데 뭐 바, 가시방석에 앉은 불안불안한 느낌으로.
네.
어, 오늘 오신 분이 누굽니까?
네, 오늘 장순원 기자님이 오시는데 장순원 기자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네.
왜 시범 아파트로 옛날에 지어진 시범 아파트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 네.
그런데 중에 아주 낡은 데인데 재건축이 잘 안 되고 왜 그 여기 강변북로 가다 보면 보이는 증산 아파트라고 거기도 그런 데인데 옛날에는 땅이 없이 위에만 건물만 지어서 분양했던 그런 아파트들이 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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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땅에 대한 소유권은 없고?
소유권 없고 그냥 살기만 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너무 오래돼서 재건축을 하려고 하니까 땅이 있냐 없냐, 국유지인데 이 땅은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논란들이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최근에 우리도 지금, 지금 다시 토지 임대부 주택 해서 왜 강남에 엄청 싼 아파트를 토지 임대부 주택으로 짓겠다고 하는데 이게 옛날에 지은 이른바 토지 임대부 주택이 지금 재건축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신다고 해서 장순원 기자님이 취재를 해오셨습니다.
네. 음. 네네네네네. 어. 네네네. 네.
맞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소개가 너무 길었네.
<laughs> 인사, 인사도 안 하고 여기 그냥 막 시작하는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 저희가 이게 진행이 좀 엉망이어가지고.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오늘 그 토지 임대부 주택에 관한 음, 재건축 얘기를 좀 해주시는데,
네.
네.
아, 요게 이제 근데 큰 이슈긴 합니까? 이 부동산 관련 업계에서?
뭐 최근에 이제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는 게 대권 주자들이 많이 이제 시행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어,
근데 이제 사실 과거에 한 사오십 년 전에도 지금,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토지 임대부 주택의 뭐 원조 할아버지 격들이 지금 한참 재건축을 하려고 해요. 그 이
음.
음,
재건축이 어떻게 되느냐를 보면 이제 앞으로 이제 대선 주자들이 뭐 하겠다는 토지 임대부 주택의 미래가
음. 음.
네.
아.
이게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원래 토지 임대부 주택은 그럼
야.
네.
아파트를 지었어요. 한 백 세대가 들어왔어요.
네. 네.
음.
그럼 백 세대가 뭐 천년만년 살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면 한 오십 년 후에 이제 이 아파트는 다시 진다 할 때 대신 당신들한테는 내가 아파트 무조건 한 채씩 계속 줄 거예요로 가는 거예요? 아니면 이 아파트 부서지면 이제 끝이에요, 당신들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재건축 처음에 요즘에 나오는 재건축 그 토지 임대부 주택들은 이제 사십 년 정도 토지 사용권을 주는 거예요.
원래 맨 처음 계약할 땐. 예.
중국처럼.
사십 년간.
아, 그러면 이제 그 끝나면 그냥 빠이빠이네?
네. 네, 한, 한 번 더 이제 사십 년 연장할 수 있는 일종의 권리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총 한 팔십 년 정도 그 땅을 쓸 수가 있고 이제 재건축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 토지주들이 네, 그 뭐 사십 년쯤 됐을 때 이 아파트가 너무 이제 무너질
아, 그 사이에?
맞아.
것 같다.
음.
네, 네.
그러면 한번 이제 그 토지주 그 사시는 분들이 이제 합의를 하면 재건축이 가능한 거죠.
음. 음.
한 번까지. 그러니까 팔십 년이면 재건축이 한 번 정도 가능한 기간이잖아요.
네.
네.
그때까지는 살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권리가 없어지는 거죠, 지금. 맞나요?
네, 맞아요.
어.
음, 아, 고- 그렇게 이제 맨 처음에 계약을 하는 거고,
예.
네.
그럼 지금 재계약해서 한 번 정도는 더 연기, 연장은 하실 수 있겠네요, 그죠?
아, 근데 요즘 나온 토지 임대부 주택은 그런데 과거에 지금 말씀드린 이제 토지 임대부 주택의 할아버지들
예. 예, 예.
네.
천구백칠십 년대 지어진 것들은
예.
네.
그러면 권리관계가 좀 명확하지가 않아서 그때 다,
아, 명확하지가 않아요?
아.
예, 그때 천구백칠십 년대는 그게 좀 뚜렷하지 않아서 최근에 그거 때문에 뭐
예.
네.
이런저런 토지의 이제 소유가 어디냐,
예.
아하.
그 이제 그 <laughs> 이 히스토리가 좀 뒤섞여 있어서 그게 이제
아, 그걸 이제 설명을 좀 주시면 되는
뭐, 예, 말씀해
네, 네, 네,
거군요.
주세요.
네.
히스토리를. 음.
네.
이제 먼저 이 한남동에 있는 한남 시범 아파트 얘기부터 좀 해드릴 텐데요.
음.
네.
먼저 화면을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 사진 한번.
네.
아, 아.
요게 이제 지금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한남 시범 아파트예요.
위치군요.
네, 입지가 엄청 좋죠.
어.
그 옆에, 예, 한남 그 옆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싸다는 더힐이 있고,
한남 더힐 있는데요.
네.
오.
그 밑에가 이제 왜 연예인 많이 산다는 그 뭐죠? 그 <laughs> 예, 유엔빌리지가 있고,
유엔빌리지?
예.
그 옆에가 이제 뭐 한남 하이츠. 저게 약간
어.
네.
구릉이라서 한강도 잘 보여요.
어.
그러니까 위치는 정말 좋죠.
네. 어.
네.
어.
근데 이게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정말 언제 무너져도 <laughs> 이상하지 않을 정도.
<laughs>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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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몇 년도에 지어진 거예요?
이게 천구백칠십 년에 이제 짓기 시작한 거예요.
칠십 년.
네, 그래서 지금 우리 나이로 치면 오십일, 둘 정도 된 거죠.
그럼 한 오십 년 됐네요.
예.
네.
오십이 넘었나요? 네.
네.
이제 이렇게 된 아파트인데, 그래서 이제 이 아파트 이제 주민들이
음.
어.
이제 뜻을 모아서 작년에 이제 재건축 조합을 만들었어요.
이야.
아, 저렇게 짓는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짓겠다는 계획을 이제 잡고
저, 저렇게 짓는다고 아까 그거를?
네.
예.
이제 이거 구청하고 서울시와 협의하던 도중에
음.
음.
이제 부지의 일부가 국유지가 국유지로 돼 있어서
음.
음.
예.
이걸 이제 재건축 그 땅까지 포함해서 재건축하는 허가를 내주기가 어렵다.
음.
네.
이런 통보를 최근에 받아서
어.
네.
이 재건축이 사실 큰 제동이 걸린 거죠, 지금.
음.
어떻게 땅이 전부 다는 아닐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설명을 드릴 게 이제 이게 원래 천구백칠십 년대 지어질 당시에 땅은 산림청 땅이었고 일종의 국유지였죠.
예.
네.
산림청 땅에 아파트를 지은 거군요.
네, 국유지, 예, 국유지 땅에다가 서울시가 아파트를 지었어요.
예.
뭐 당시 서울 시민들이 엄청나게 늘어날 때니까 그때 뭐 주택 문제가 심각했을 테고,
음.
음.
그 아파트 건물비만 받고 이제 싼 값에 분양을 해드린 거거든요.
음.
그
음.
음.
입주민들한테.
예.
네.
그래서 한 뭐 한 삼, 삼십 년 정도 잘 살다가
네.
음.
이게 좀 그때 날림으로 좀 지었나 봐요.
<laughs>
예. 아까 말씀드린 저런 모양으로 이제
예.
네네네.
변해가기 시작하니까 그 입주민들이 이제 재건축을 하려고 했는데
예.
네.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이제 땅은 산림청 땅이고
음.
음.
건물만 이분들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재건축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겠죠.
그래서 막 계속 이제 지지부진하다가
네.
어.
이천사 년쯤부터 시작해서 이제 산림청 땅을 조금씩 그 저기 이제 거주민들이 그 지분만큼 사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아, 그럼 본인들 소유네.
이제 지금은, 지금은 한, 한 그 전체 부지는 아니고
어.
네.
예.
아파트가 깔고 있는 땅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그 그분들 땅이에요.
아,
예,
예.
네네네.
출발은 임대부 주택으로 해서 뭐 이천사 년부터 땅을 사 모으기 시작해서
음,
어.
지금은 이제 그 아파트 입주민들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그 땅을
예.
음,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재건축을 추진하려고 한 건데
네.
네네.
그 이제 거기서 이제 문제가 이제 튀어나온 거죠.
문제가 뭐예요, 그럼?
음,
음.
이 그림을 보여, 아, 화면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예.
네.
요게 아까 말씀드린 그 부지고, 네, 요게 이게 그 부지고,
시범 아파트. 예.
음,
예.
지금 이게 위성사진인데, 이렇게 빨갛게 표시해 놓은 데가 있지 않습니까?
주차장으로 쓰는데 공터 같은 데인데? 어.
예, 예, 예. 그 주차장 부지가, 예, 이게 국유지예요.
거기가 나라 땅이구나. 예,
여기만 못 산 거예요?
지금 이제 요게, 여기 외에 이제 아파트가 깔고 있는 땅들은 입주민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샀어요.
예. 샀어요. 네.
예, 예,
요 땅이 이제 국유지라서 그동안에 못 사고 있던 건데,
예.
어.
요번에 재건축 추진하면서 요 땅까지 사서 아까 그 의리, 저기 멋있는 아파트를
음,
네.
짓겠다라고 이제, 이제 타진한 거죠.
음,
예.
그랬더니 이제 서울시에서
어.
음,
이 땅은 국유지인데다가 이제 여기가 지 공원용지예요.
어.
음,
공원용지를 이제 도시계획상 이렇게 표, 그렇게 돼 있어요.
네.
예.
이게 공원을 어떻게 니네 재건축 아파트에 팔아서 아파트를 짓게 하도록 허락을
아파트를 짓냐.
음,
하느냐. 우린 지금은 그걸 못하겠다.
어.
이렇게
음.
아.
반대 의견을 낸 상태죠. 근데 이게 이제 아파트 입주민들이 이제 억울하다는 거예요.
저거 없이 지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저거 없으면 지을, 지을 수는 있어요. 근데 사업성이 엄청,
네.
많이 좁아지고.
네, 올리는데 자기 돈 엄청 들여야 되죠.
어. 어허.
예.
그러면 이제 자기 부담이 커지니까 재건축이 잘 진행이 안 되겠죠.
그냥 좀 비싸게 팔면 안 되나?
그러니까 약간 알박기 같은 느낌이 들고.
서울시도 그냥
예.
<laughs> 네.
어, 한, 뭐 한, 한 오백억 이렇게 땡기고.
네. 그, 예, 예.
서울시 입장은 이제 뭐 언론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공원을
네.
네.
아파트 그 재건축 조합에 해서 넘겨제 공원을 해제해줘서 이 땅을 이제 재건축 조합이 사들여서
네.
예.
예.
아파트를 짓게 해주는 전례가 없다는 거죠. 일단 전례가 없고 또
음.
어.
여기가 이제 남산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녹지축이에요.
예.
그러니까 공원을, 공원을 이제 없애기 좀 힘들고.
음. 아니, 근데 고, 그만큼이잖아요. 약간 뭐 저 주차장 있는 것 같은 그 기역자 땅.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왜
그 정도는 해주지. <laughs>
네.
서울시에 이런 땅들이 많아요.
아, 요런 짜투리 땅들 같은
아.
아, 국유지가 살짝 섞여 있는 이제
거.
아,
네.
아파트 용지들이 있는데
그래요?
네.
그런 땅을 이제 내주기 시작하면 그쪽에서
아.
다 내줘야 되는 거지.
다 이렇게 요구를 하겠죠.
아, 뭐 그럴 수 있겠네.
예, 그러면 이제, 아, 그러, 그러면 이제 야금야금 파들어가서 그 공원
음.
예.
용지가 사라질 수 있으니까.
그럼 그냥
예.
아하.
소유는 서울시로 하되 이용료를 받으면 안 되나요?
네.
그러니까요.
소유, 소유는 이게 서울시 걸로 하고
네.
음.
여기 토지에, 토지에 이제 뭐 아파트를 짓기는 짓되 이건 어, 이용료를 우리한테 좀 내라 얼마씩.
음.
네. 그것도 근데 일종의 특혜가 되는 게, 네.
그것도 특혜해야 되나요?
예, 예.
아.
그건 이제 아파트 주민들한테는 그 좋은 아파트, 그러니까 사업성 확 높여주는 거잖아요. 그렇게만
네.
음.
해줘도.
예.
그러니까 이제 서울시는 조금 난감하다는 거고 아파트 입주민들은 이게 억울하다는 게 지금 그 그래프를 자, 아니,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음.
예.
여기 <laughs> 지금 이게 국유지인데 그 파란색 선이 국유지인데
예.
네.
예.
아파트를 살짝씩 깔고 있잖아요.
아.
아, 지금도 그 위에 아파트가 들어가 있긴 하군요.
네. 살짝 걸쳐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이 아파트 주민들은 이게 사십 년에 사십, 저 천구백칠십 년도에 산림청 땅에 지은 거고 산림청 국유지에다 지은 거고 이 땅 원래 아파트 부지였다.
예. 예. 어.
당시에 지을 때는 뭐 이 아파트 용지나 저 국유지 부지나
어.
음.
다 국유지라서 크게 이제 이렇게 지은 건데 이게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이제 등기가 마-, 저기 등기를 등록하는 과정에서
어.
음.
국유지로 등록된 거고 원래는 이제 이게 아파트 땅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서울시에서 가장 반대하는 이유가 이 땅은 이제
네.
음.
공원 용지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해제해 줄 수 없다는 거잖아요.
네. 예.
근데
네.
아.
사실 이 공원 용지라는 게 이 아파트가 지어진 이후에,
예.
음.
그러니까 이 아파트가 천구백칠십 년에 이제 지어졌는데
음.
네.
공원 용지로 지정된 건 천구백칠십칠 년이다. 그러니까
음.
음.
이게 원래 아파트 용지였고 나중에 공원 용지가 됐기 때문에 네, 그걸 이제 우리한테 파는 게
아. 아, 그래요?
그 주민들
술, 예,
아.
주장이 그렇고.
순리에 맞고 지금 아파트 이거 다 무너져 가는데 언제까지 이것 때문에 니네들이 버틴기 이렇게 이제 뭐 허락을 안 해주냐.
아. 그게 지, 가격의 문제예요? 아니면 아예 그런 원칙의 문제예요, 지금?
원칙의 문제죠. 가격은 만약에 그게 공원용지만 풀어지면 감정가에다 감정을 해서 그 가격에 이제 아파트 조합이 사겠다는 거예요.
원칙의 문제? 예. 네. 어.
음. 좀 비싸게는 안 사고.
그 전엔 얼마에 팔렸어요?
그러니까 국유재산법상 그건 이제 감정을 해서 그 가격에 팔게끔 돼
그럼 그 전에 사, 사던 거는?
아, 그래요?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어.
예, 그러니까 이제 허, 그것만 해제해주면 조합은 그걸 사겠다는 건데 서울시 입장에서는
야, 고민 되, 되겠네. 네.
어.
그거를 이제 해줄 수 없다는 건데 서울시도 이게 사실 청, 그 천구백칠십 년대에 산림청 땅에 자기네들이 지은 거거든요.
네.
근데 그때,
네.
음.
그때 이제 공부나 이런 지적을 명확하게 해놨으면 사실 이런 문제가 없는데 그때 좀 애매하게 이제 넘어가면서 중간에 이제 세월이 이제 오래되면서 그 권리관계가 명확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에. 음.
서울시가 보더라도 조금 명확하지 않은 게 있어서.
음.
국유지라고 하면 누구 땅이에요, 정확하게?
국유, 어, 지금 산림청에서 이제 기획재정부, 기획재정부가 갖고 있는 관리하고 땅 자체는 산림청 땅.
그냥 나라 땅? 나,
그러니까
음.
아, 산림, 여전히 살, 음, 그냥
통칭 그냥 나라 땅인 거죠, 나라 땅.
음.
산림 땅으로, 돼- 사- 산림청 땅으로 돼 있는 거네요.
네. 네, 나라 땅이죠, 나라 땅.
<laughs> 산림 땅.
네, 이래서 나라 살림을 잘해야 됩니다.
나라 땅.
살림. 아니면 그냥 그,
아,
네.
그 넓이만큼을 공공임대 아파트로 좀 이렇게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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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좀 더
뭐, 그러니까 기부 막 뭐 좀 하고.
네.
비율을 좀 높이고 하면 이러면 안 되나?
아니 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서울시에서 이렇게 제동을 건 게
예.
네.
이게 이건 이제 백이십 세대가 일 대일 재건축하는 거거든요.
아, 백이십
예.
예, 작아요.
세대예요?
백이십 세대가 얼마 되지 않는 세대가 그러니까
아, 아.
아.
일 대일 재건축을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좀 제동을 걸어서 뭐 좀 그 용적률을 좀 조정하고 거기에 뭐 임대라든지 뭐 일부분 뭐 기부 체납을 받는 식의 어떤 타협을 하지 않겠느냐
어. 음.
음.
뭐 하는 저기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데 여튼 지금은 그 재건축 같은 경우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 지어질 때부터 이게 땅의 권리관계가 명확하지 않음으로써 지금 이런
음.
네.
네.
문제들이 오십 년대에 이렇게 파생이 된 거죠.
야하.
음.
근데 저거 진짜 허가해주면 위치가 너무 끝내주는 데다가
네.
음.
저 입주민들한테는 어마어마한 혜택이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땅을 많이 판다고 하더라도 그게
그렇죠, 그렇죠.
네.
감정가에 팔면 그거 저 땅을 만약에 돈 주고 그냥 시중에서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어마어마한 비싼 가격일 텐데.
지금 저 아까 무너져가는 아파트가 한 뭐 구억에서 십억 정도 했었어요.
음.
예.
얼마 전까지. 근데 지금 거래는 안 되고.
어. 어.
근데 저 땅이 만약에 재개발이 돼서 아까 그런 아파트가 된다.
네.
그 화면 잠깐 보여주시면요. 그, 그 주변 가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그 더힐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잖아요. 뭐
네.
네.
팔, 구십억 하고 그 옆에 좀 싼 게 뭐 한 삼십억 원 하고 뭐 이런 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재건축이 되면 그 가격이 이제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 그렇게.
야.
이제 이걸 서울시도 섣불리 허락해, 그러니까 뭐 원칙상으로도 그렇고 이렇게 허락해주면 정말
예.
음.
특혜로 이제 인식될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쉽지 않은 거예요.
네네네.
쉽지 않은 거네요.
근데 결국은 하긴 하게 되겠네요.
예.
그 상황을 봐서 그게
예.
예.
그 땅을 무너지게 해둘 수는 없잖아요.
네, 예.
예.
와.
자, 하여튼 고, 그런 사례들이 지금 여기 말고도 또 있다는
이,
예, 또
거죠?
또 있, 또, 또 있어요?
있어요.
예.
네. 그 여기 화면 보여주시면요.
네.
우리 그
화면 전환. 화면 전환이
네. 이거 강변북로 타고 가시면 자주
중, 예, 중산
아.
보시는 거죠.
아파트.
예.
예.
예, 봤어요, 여기는.
이게 중산 아파트인데 이촌동에 있는 이것도 뭐 한 천구백육십구 년인가 칠십
네. 네.
아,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 지나가다 보면.
년 네. 지어진 건데 이것도
예.
네.
똑같아요. 땅은 이제 대부분 서울시 거고 조금 이제 용산구 땅이 있고 입주민들이 이제 땅이 없어요.
아.
아까 거기는 이제 이천사 년부터 땅을 조금씩 사서 지금은 땅을 갖고 있는데 여기는 아예 땅이 없어요.
거의 주민 땅인데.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도 지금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거든요.
네.
음.
주민들 처음에는 서울시에서 뭐 백 퍼센트 동의를 받아오면 내가 이제 이 땅을 니들한테 팔아서 이 아파트를 재건축하게끔 해주겠다 그랬는데 사실 백 퍼센트 동의가 어렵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낮춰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동의서를 받아오면
음.
네.
이걸 이제 공유재산심의위원회라고 그걸 이제 서울시 땅을 팔지 말지 이제 판단을 하는 위원회에 넘겨서
네네.
네.
논의를 해보겠다라는 단계까지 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주민들이 그 재건축 조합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는데 지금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 걷었다고 하니까 조금 더 얻으면 아마 거기 그 다음 단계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거는 반대하는 사람들은 위치도 어마어마하고 저 완전 강변 보이는 그 바로 앞에 있는
네.
음.
거잖아요.
예.
강 앞에 있는 건데 바로. 왜 반대할까요? 반대하시는 분들은? 다 찬성할 것 같은데.
아, 지역 그 거기 사시는 분들이요?
예. 예.
거기 사시는 분들은 뭐 그러니까 일부는 외국에 계셔서 연락이 안 되는 분들도 있고 그걸 저기 재건축을 하려면 그 네, 돈을 내야 분담금을 내야 되잖아요.
아. 돈을 내야 되니까.
그게 부담이 되니까 여기 또 워낙 소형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같이 감정 평가를 해서 그거를 분양가에서 감정가를 뺀 거 나머지를 이제 분담을 해야 될 텐데 그 가격이 만만치
네.
음.
않으니까 여기 아니면 딴 데 가서 사실 수 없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런 분들은 반대를 하시겠죠.
네네네.
아.
여튼 하여튼 여기는 아까 거기 그 한남시범하고 상황은 조금 다르긴 한데 결과적으로 이제 땅이 서울시 거고 입주민들은 이제 건물 지분만 있는데 그래서 이제 한 시-, 여기도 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재건축을 시도하려고 여러 번 했는데 그런 문제가 걸려서 일종의 지금은 약간의 도시 흉물처럼 이렇게 돼
네. 예.
음.
있는 상태고 또 앞으로 이제 진행해야 될 것들이 많이 남아있죠. 여기 말씀하신 대로 위치가 너무 좋아서
네.
예.
음.
서울시가 이걸 얼마에 팔지 그거 사람들이 다 관심 있게 볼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겠네요.
그렇죠.
싸게 팔면 특혜고 비싸게 팔면 그 주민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거
특혜고. 예.
예.
그런 문제들이 있고 또 여기 뭐 조망권이나 뭐 기부 체납을 얼마나 할지 그런 문제를 놓고 앞으로 또 가야 될 길이 멀고
어. 거의 몇 층까지 올라가냐 이런 것들도 굉장히 큰 이슈겠네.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예, 그런 것도 이슈가 되고
아니 근데 처음에 예를 들면 수- 땅은 서울시 땅이고 그 위에 이제 아파트를 지어서 분양했을 텐데
음.
네,
처음부터 그런 권리관계는 명확했을 거 아니에요. 땅은 우리 거야.
네,
위에 그래서 싸게 분양하는 거야. 이렇게 됐을 텐데
예예예예.
네.
그게 왜 명확하지 않을까요? 이제 그 처음부터 그걸 모르고 들어가진 않았을 텐데.
그게 좀 <laughs> 명확하지 않게 됐어요. 됐다고 해요. 그때
예.
어.
당시에 이제 그게 뭐 천구백칠십 년대 뭐 아파트란 개념도 없었을 테고
뭐 대충 했겠죠 뭐.
예.
음.
왜 그때 뭐 와우 아파트가 막 무너지면서 그 <laughs> 그때 뭐 서울시장부터 해서 관련 공무원들이 최대한 이제 날아가던 시기라서
네.
음음.
어.
이 아파트가 지어질 시기랑 공교롭게 좀 비슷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권리관계나 이런 어떤 행정적 절차의 구멍도 좀 있었고 그
네.
아.
입주민들이 당시에 처음에 이제 건물을 등기를 하고 그 구청 같은 데서 이제 검, 토지도 니네들이 사서 등기를 해라
네. 네.
음.
이렇게 이제 요구를 했는데
어.
네.
아 우리가 지금 들어가서 살고 있고 뭐 아파트 건물 사면 산 거지 그래서 등기를 안 했대요.
어. 음.
그때 막 가서 이제 그 땅은 그냥 뭐 넘겨줘라 뭐 이렇게 시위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땅 그럼 이제 토지가 이제 등기가 제대로 안 되면서 이제 토지에 대한 권리가 없, 없게 된 거죠.
옛날에. 어. 어. 아하.
그
음.
예.
상태로 뭐 한 오십 년이 된 거고
네.
어.
그러면서 이제 재건축을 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왜 그 서대문 옆에 서소문 아파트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네네네. 서소문 아파트.
저 알아요. 저 알아요. 그 이- 이게 청계 그, 그 희한, 희한한 희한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거 있어요.
네. 네, 이거 화면, 네, 화면 잠깐 보여주시면
네.
화면 잠깐만 보여주세요. 그 옆, 저기 옆에,
아, 아, 아,
저 옆에, 옆에, 예, 예.
네, 네.
네네네네.
경찰청 옆에 있는 데잖아요, 저기.
예, 저기는 이제 땅이 저기 밑에 하천이에요.
네.
하천 위에다 아파트를 지은 건데, 네.
아, 그래요?
예, 중간에 법이 바뀌어서 하천 위에는 건물을 못 짓도록 돼서 저 건물은 정말 재건축이 안 돼서 그 도시에 약간 정말 폐가처럼 저렇게 돼 있었는데,
아.
네.
네.
최근에 저거는 또 뭐 운이 좋아서 저 주변이 도심 공공복합사업단지 이렇게 지정이 돼서 저기 입주민들은 거기 이제 아파트가 올라가면 이제 입주권을,
네.
다시 사실 수 있게 됐어요?
예, 입주권을 이제 얻을 수 있는 뭐 그런 단계가 되는데, 여튼 이제 딱 이게 이제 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세 개 사례들이 일종의 이제 토지 임대부 주택들인데,
어허. 네.
음.
이게 이제 땅과 처음에 이제 건물을 싸게 이제 분양해서 입주민들이 사는 거는 좋아요.
네. 어.
이게 좋긴 한데 이게 나중에 뭐 재건축 될 때나 이럴 때 이제 권리관계가 좀 애매해지면 이제 나중에 재건축도 좀 어려워지고 뭐 그런
어. 네.
음. 아, 그런 건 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다.
뭐 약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공약을 하시더라도 그런
음.
네, 토지 임대부 주택.
부분들은 대해서 조금 더 튜닝을 해야겠죠.
음.
그러니까 지금 토지 임대부 주택에서 싼 값에 아파트를 강남에다 분양할 수 있다. 이런 공약들이 막 나오는데 이게 이제 나중에 그 사십 년 후, 오십 년 후에
네. 네. 네.
음.
네.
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이제 처음에는 또 싸게 분양하면 싸게 분양하는 사람들한테는 일종의 특혜인 거잖아요.
좋, 좋죠. 어, 어.
그, 그게 주변 시세보다 싸게 분양하면 그
음.
음.
싸게 거기 이제 사-, 거주할 권리를 주면 거기에 분명히 프리미엄이 붙을 거라고요.
네.
네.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는 특혜인데 사실 공공재원을 투입해서 왜 그분들한테 특혜를 주냐 뭐 이런 지적이 나올 수 있고, 또 한 사오십 년 뒤에 그 건물을
음. 음. 음.
음.
재건축해야 될 때 지금, 지금 이제 법에는, 주택법에는 그 재건축을 할 수 있도록 그 허용되는 규정이 있어요.
예. 예.
네.
근데 또, 아, 여기 제가 그 규정을 좀 찾아왔는데
네.
음.
이거 보여주시면 그, 그러니까 땅을 토, 저기 건물에 사시는 분들이 이거 재건축을 하겠다고 하면 이제 거부할 수 없이 이제 하게끔 해줘야 되는데, 네, 네, 전환할 수 있는데 이제 원칙은 그 임대주택은 다시 임대주택으로 전환해야 되는데 토지 소유자와 주택 소유자가 합의한 경우에는 분양주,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 아닌 주택으로 전환할 수 있다.
네. 전환할 수 있다고 돼 있네요. 어. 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냥 일반
아.
음.
주택처럼 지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아. 그러니까 이 저 그 주장, 저 근거를 가지고 계속 주장을 하는 거군요.
근데 나중에, 예, 그때 당, 그때 시점에 대해서 아니 이거 일반 주택으로도 분양할 수 있는데 우리 때는
아하. 어.
음.
왜 임대주택으로 해야 되느냐라고 나중에 그 지역의 땅값이 더 올라가서 그렇게 주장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음.
어.
그러니까 그런 이런 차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좀 정교하게
네.
예.
음.
만들어서 그런 주-, 어, 나중에 뭐 누가 집권하시더라도 그런 토지 임대부 주택의 정책을 펴는 게 필요하지 않겠느냐.
음. 네네.
앞에 사례들이 보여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이제는 좀 그렇게 대충은 안 하겠죠.
야.
뭐 오십 년 전에 이제 뭐, 뭐 그랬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워낙 이제 부동산이 또 중요한 자산이 되고 하다 보니까.
<laughs> 네. 네. <laughs> 야.
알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있군요. 음.
네. 자, 오늘 어, 토지임대부 주택에 관해서 어, 지금 이제 또 대선 후보들도 이런 관련 공약들도 쏟아내고 있으니까 요거 어떻게 어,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어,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음. 예. 음.
함께 해주신 분은요, 우리 장순원 기자님이시죠?
네.
네, 고생 많으셨고요. 뭐 홍보하실 시간 좀 드릴까요? 어디 뭐 소속, 소속회사 있으시면, 아니면 뭐 본인 유튜브가 있으시다거나.
<laughs> 소속해서 백브리핑.
네, 없으시면 뭐 그냥 네, 됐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장순원 기자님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네, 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투자 신세계.
야, 광고가 멋있네요. 어.
<laughs> 이, 이 프로님의 나레이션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아, 자, 오종태 이사의 삼십 년 노하우 아주 독특한 분석, 복잡계 예측이 또 담겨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같이 여러분 투자에 눈을 확 뜨게 되는 시간 한번 같이 아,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어, 저희 삼프로TV 앱에 들어오시면요, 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
또 관련해서 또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요.
음.
네, 저희 삼프로TV 앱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제가 백브리핑 시간에 또 우리 안 기자님과 함께 우리 백 괜찮았습니까?
네. 아. 재밌었습니다. 어, 이, 이 조합 찬성했어요.
네.
이런 댓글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아유, 뭐 늘 그렇죠 뭐. 네.
그 이프로님 없으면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 분위기가 <laughs> 이상하게 좋아.
네. <laughs> 네.
<laughs> 네, 와, 아.
아, 우리 이프로님은 내일 저녁에 <laughs> 또 오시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예.
자, 그러면 팔월, 아, 팔월이랍니다. 일월 십이일, 아, 백브리핑은 여기서 그럼 우리 마무리하고요.
네. 예. 예.
아, 또 이어지는 글로벌 라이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글로벌 라이브.
네, 요즘 해외 투자에 대한 관심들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라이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다른 거 좀 보여주세요.
다른 것도 다 마이너스, 대충 파란색은 보셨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예, 여러분 좀 보셨잖아요. 약세장 만나니까 대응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안녕하십니까, 강환국입니다.
자산 배분 전략의 달인 이 강환국 작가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최악의 순간에도 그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 보고 끝난다, 뭐 이런 겁니다.
하락장에서의 손실은 제한적으로.
그 사실 복리 십오 퍼센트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원금이 사, 오 년에 한 번 더블이 되고 오십 년 동안에 천 배 이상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복리의 마법으로 수익은 길게, 강환국 작가의 자산 배분 전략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 꼭 사주십시오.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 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